온도를 한 25도로 올려야 될 것 같은데 몇 도예요, 저거? 23도인가?
자, 반갑습니다. 머리 다이슨 헤어커트 커트 베이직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한 1년 반 동안 제가 이제 그 뷰티라이프의 mms 방향성 커트를 계속 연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연재한 내용들이 벌써 이제 한 이 정도의 양의 그 책이 나왔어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제가 이제 요번에 책을 집필해서 출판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출판 예정인데, 이 내용이 그냥 이렇게 책만 딱 내놓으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할지 무슨 내용인지 전혀 몰라서 요거를 가지고 제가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요 내용을 가지고 책을 이렇게 보면서 QR코드나 이런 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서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mms 방향성 커트는요, 사실 mms 방향성 커트가 탄생이 된 거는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미용에 대해서 커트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오랫동안 이제 생각을 했던 내용들을 실천에 옮겼던 부분인데요. 그런 부분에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정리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게 하나의 한국형 미용실 커트 베이직이라는 개념으로 탄생이 됐어요. 사실 지금 mms 방향성 커트는요, mms 방향성 커트는 사실 고객한테 배웠어요. 자, 제가 만약에 강의만 하고 현장에서 없었으면 커트 이제 뭐 요즘에 많이 하는 뭐 피벗 포인트나 비달사순이나 토니앤가이나 뭐 이런 거 위주로 제가 막 강의를 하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저는 현장에 있는 사람이거든요. 현장에 있다 보니까 현장에서 고객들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고객들이 과연 무엇을 원하는지 그게 너무 궁금해서 계속 커트를 하고 했는데 고객이 자꾸 이렇게 기존에 배웠던 그 방식으로 했는데 고객들한테 계속 클레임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클레임이 왜 발생이 되고 특히 한국 사람한테 필요한 커트 기법이 무엇인지 정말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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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하다 보니까 고객한테 뭐가 필요한지를 정확하게 인지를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 고객한테 배우는데 배우는 데 있어서 고객들은 미용실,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많이 틀린 게 있어요. 문화적으로 많이 틀린 게 뭐냐면 일단 펌을 많이 하는 문화에 갖고 있어요. 펌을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이 펌은 특히 어떤 펌을 많이 하느냐, 웨이브 펌이라는 거죠. 웨이브 펌인데 이 웨이브 펌을 하다 보니 문제가 발생이 돼요. 굉장히 클레임에서 가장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뭐예요? 뻗침과 안 뻗침이에요. 근데 뻗침과 안 뻗침인데 뻗치해도 예쁜 머리가 있고 안 뻗치면도 예쁜 머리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이유를 뻗침과 안 뻗침에 대해서 오랫동안 연구를 하고 그거를 어떻게 하면 안 뻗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라는 거를 굉장히 고민하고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뻗침과 안 뻗침은 라인 자체가 뭐예요? 라인 자체가 사각으로 돼 있으면 뻗쳐요. 뻗치고요. 라운드이면 안 뻗쳐요. 그리고 곱슬이면 뻗쳐요. 그래서 이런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그럼 이 사람을 풀어낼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러면 아하, 한국 사람한테는 한국인에 타는 사각의 라인보다는 라운드의 라인의 커트를 많이 구사를 해주면 머리가 안 뻗치겠다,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러면 라운드의 커트를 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라고 또 고민을 해봤더니 바로 뭐예요? Elevation. 사각의 커트는 텍스처 위주의 커트를 많이 하고 라운드 커트는 elevation의 커트를 많이 한다라는 거를 찾아냈어요. 특히 서양인과 동양인의 특성상, 이건 한국인이죠. 한국인의 특성상 서양인은 사각의 커트를 많이 하고 동양인은 라운드 커트를 많이 해야 된다라는 거를 결론을 냈고, 특히 전대각과 후대각을 동시에 만족을 시켜야 된다라는 결론을 냈어요. 그리고 서양인은 전대각 커트를 중위시까지도 충분히 커트에 대한 문제점이 없었는데, 동양인은 특히 한국인은 전대각과 후대각을, 특히 후대각에 대한 개념의 이론이 아주 많이 필요하다라는 거를 찾아냈어요. 그래서 그 방식 위주로 커트를 진행하다 보니 뻗침과 안 뻗침에 있어서 그거를 내가 스스로가 내 마음대로 터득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 서양인은 사각의 커트는 뭐예요? 층이 적어도 되지만 동양인은 층이 아주 많이 발생이 돼야 된다는 현상이 생겨요. 특히 층이 많이 발생이 되다 보니까 사각의 층을 많이 발생이 되다 보니까 더 심각한 문제점이 더 많이 뻗친다는 거예요. 그리고 층이 적으면 적을수록 덜 뻗치긴 하지만 층이 많을수록 뻗치는데 전체적인 두상에 있어서 층이 많은 상태에서 overzone에서 뻗친 거는 불편함이라는 거죠. Underzone에서 뻗치는 건 뭐예요? 발랄함이에요. Underzone에서 뻗치는 거는 예쁜데 overzone에서 뻗치는 거는 용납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 가지를 찾아서 이 모든 거를, 이런 모든 거를 어디 고객한테 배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고객한테 배운 지식을 이렇게 하나의 디테일한 작품으로 만들어서 이거를 이제 제가 오픈을 할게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미용실에서 예쁜 거는 의미가 없어요. 미용실에서 아무리 디자이너들이 예쁘게 해봤자 고객은 집에 가서 손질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고객은 집에서 예쁜 게 중요한 거지 미용실에서 아무리 예쁜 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제가 미용실에서 제일 많이 고객님한테 제일 많이 들은 게 뭐냐면 머리를 미용실에서 너무 예쁘게 했어요. 근데 막상 집에 가서 손질해보니까 손질이 너무 안 되고 안 이쁘다라는 거죠. 그래서 mms 방향성 커트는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집에서도 예쁜 커트가 무엇일까라는 거를 고민을 엄청나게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미용실에서도 예쁘고 집에서도 예쁜 머리, 그런 걸 통해서 단골은 늘어나고 그걸 통해서 뭐예요? 객단가는 올라가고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mms 방향성 커트가 탄생이 됐습니다.